아,
난 이렇게 구워야 돼. 그래서 딱 하나 두 개씩 했어.
와, 완전히 왕통이다, 왕통. 하나,
집게 하나 어디 갔어?
아니면 한쪽 면을 위로 올려요. 여기가 다니까, 면이 다니까. 한쪽 면을 위로 조금 해.
어떻게?
면이 다니까 막 석쇠가 삐져나와 버리네.
또 왜 안 돼? 어떻게 하라고?
한쪽 면을 위로, 위로.
위로,
아니, 어차피 밑에 바닥이, 저 바닥이 닿잖아요. 여기 철만, 예, 그렇지. 예, 예.
이 밑으로 이렇게. 아, 이거 하나, 나 하나밖에 안 되겠다.
꽉 누르세요. 예, 꽉, 꽉 눌러. 예, 하나만 해도 되겠네.
응?
하나만 해도 돼.
이거 안 되겠어.
예, 하나만 해.
밑에 닿지 않게만 해라는 거잖아.
예, 그렇지.
아, 위에서 간다. 아유, 구멍이 적다. 구멍이 적어.
이야,
구멍이 적어.
이거 얼른 물려다 가야지 또. 조카 교대해줘야지.
갖다 주면 자기네들이 고먹잖아.
그렇죠. 훨씬 손이 덜 가지. 이렇게 하지만 또 아까 같이 뜯어서 갖다 줘야 돼.
그러니까 뜯어서 잘라서.
예, 그래야 등갈비는 그래 양이 많아 보이거든.
그렇지.
이렇게 갖다, 예, 따겠어.
뜯어야 돼, 뜯어야 돼.
아까 같이 가위질해서,
등갈비는 찌개야지, 짜게.
더 굴려면 더 굽고, 얼마 좋아. 와,
집게 어디 갔어?
와.
집게를 어디다 팔아먹을 거야?
아까 집에 가지고 다니지 않으셨어요?
응?
와, 이 통, 이 큰데, 얼마나 일거리 줄여준 거야, 이게, 삼초구이가.
돈 좀 벌으셨지?
이야, 예?
응? 돈 좀 벌었지?
아니, 요즘 그러죠. 요즘 인건비 비싸고 막 그러다 보니까 기기가 엄청 나가네요. 바빠요, 요즘. 요즘 이 영상 보고도 막 주문 전화가 많이 오거든.
나는 선전해준다고? 우리 가게?
아니, 그 홍보도 해줘야지, 유튜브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찍고 그러지.
우리 가게를 소개시켜줘야지.
그러니까 가게도 홍보해주고 그러지, 당연히. 등갈비 하니까 당연히 해줘야지. 막창하고 같이. 와.
내가 고기 장사를 오래 해갖고 이거 뛰는 데가 있어.
그래도 이 고기는 쪽갈비도 살이 많구만, 다른 데보다.
그럼 아우 너무 없으면 안 돼.
예. 막 어떤 데 뼈밖에 없어.
네, 뼈밖에 없으면 못 먹어.
예.
먹을 게 있어야지.
정말. 예. 짜증나가지고 그러면은.
먹을 게 있어야지, 쪽갈비는.
맞아. 비싸기도 비싸고 그러는데 먹을 거 없으면은 뭐해, 그거.
아니, 초벌 내가 진짜 신경 바짝 써서 구워야 되겠네.
아, 이거 한두 번 연습을 해보시면 돼. 잘 하시네, 그래도. 예.
내가 장사를 25년을 했는데.
아까는 양을 너무 많이 구웠네, 한 판을. 자르면 다 안 들어가겠다.
다 안 들어가지, 두 개 보면.
<laughs> 예, 이렇게 하면 하나씩.
두 개 보면 다 안 들어가지. 이렇게만 해야 돼. 하나씩 딱 해보죠.
야, 밑에다만 하세요. 밑에 것만.
응?
네, 밑으로 들어갈 면만 하면 되겠네. 야, 끝내줘.
하나 더 집어야 되겠다. 아, 여기다 집어넣어갖고 흘렸다, 흘렸다. 끝내준다.
끝내주네.
그만 먹어도 되겠다.
지글지글하네.
응?
예, 지글지글해. 예, 가지고 와서 한번 저 후라이팬 한번 해보세요. 와.
있는 건데 뭐 더 이상 내가 섞여.
조심, 조심. 응, 조심하세요, 조심.
아,
와. 아까 두 판을 여버렸다니까요, 통을 가지고. 등갈비 두 판. 와.
잃어버렸어? 어.
옆판을, 두 판 였다고.
막창도 한 7인분 이상 구워. 한 번에.
아까 꽉 눌려서 그래, 막. 이야. 야, 이건 몇 인분, 4, 5인분 돼버려.
승아야, 엄마 오라 그래. 엄마? 엄마 전화해. 우리 상우 넣어가지고 해서 선전해줘요.
예. 아니, 그러니까 스텝을 홍보를 좀 하려면 세팅해놓고 해야지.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아유, 우리 저기, 우리 승아 보고 하려면 돼.
쪼그려 가지고.
승아가 하면 돼.
야.
거기서 승아 오면 이제 상 항상 딱 차려놓으면 되지. 사진 찍어서 올리기 바쁠 텐데 뭐.
그렇지.
이거 그거 매운 거.
아, 여기서?
와, 색깔이 너무 좋네. 잘 나오네. 야.
누나가 맨 처음 시식하는 것 같다.
뭐?
이모, 동네 이모. 부동산에서 일하거든요.
아, 우리 사모님 인상이 좋구만.
여기
야, 얍삽하게 안 생기고 사람 미는 얼굴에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 성향과 행동에도 있을 수도 있고 억양에도 있을 수도 있고 미는 약해. 아름다운데 미가 쉬 사라지는 사람 있잖아. 그건 내적인 미가 없는 사람. 너 먹으려면 고기 이제 구워도 된다 이제 막창 보다.
그럼 막창을 사장이 한번 구워봐. 구워가지고 와. 한번. 연습을 해야지. 야, 끝내주네.
저는 평생 술 담배를 안 해요. 너 먹으려면 고기 이제 구워도 된다 이제 막창 보다.
그럼 막창을 사장이 한번 구워봐. 구워가지고 와. 한번. 연습을 해야지. 야, 끝내주네.
저는 평생 술 담배를 안 해요.
아, 여기서?
와, 색깔이 너무 좋네. 잘 나오네. 야.
누나가 맨 처음 시식하는 것 같다.
맞아요.
뭐?
이모, 동네 이모.
아, 아, 우리 사모님 인상이 좋구만.
부동산에서 일하거든요. 여기
야, 얍삽하게 안 생기고 사람 미는 얼굴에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 성향과 행동에도 있을 수도 있고 억양에도 있을 수도 있고 미는 약해. 아름다운데 미가 쉬 사라지는 사람 있잖아. 그건 내적인 미가 없는 사람.